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송가인은 영탁 오빠와 공통점이 있다. 삶은 이제 괜찮다고 밝혔다. 송가인과 영탁은 이 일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 밤새 자주 전화했다. 둘 사이의 관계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송가인은 영탁 오빠와 공통점이 있다. 삶은 이제 괜찮다고 밝혔다. 송가인과 영탁은 이 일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 밤새 자주 전화했다. 둘 사이의 관계는? 최근 인터뷰에서 송가인은 최근 결혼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다고 전했다. 그녀는 아직은 좀 먼 나라 이야기 같다. 스스로 저를 바라볼 때 아직은 아이 같다는 생각이 들고 결혼은 어른들의 세계란 생각이 든다. 주변에서도 결혼 늦게 하라는 말을 해주신다며 요즘 생각할 때는 팬분들과 함께 즐기며 혼자 살아도 좋겠다는 마음도 있다고 미소 지었다. 그녀는 종종 그녀의 결혼 생각에 대해 많은 질문을 받는다. 송가인은 자신의 현재 생활에 만족하고 음악이나 팬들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녀의 기쁨이라고 말했다. 송가인은 영탁을 친한 선배라고 언급했다. 영탁은 종종 결혼에 대해 어머니들로부터 촉구를 받는다. 그래서 송가인은 친한 오빠에게 매우 공감을 느낀다. 영탁과 송가인은 종종 자녀가 이 나이까지 데이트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어머니들께서 잔소리를 하셨다고 농담했습니다. 송가인은 영탁이 그녀에게 소개팅 거절 법과 관련해 많은 조언을 해줬다고 했다. 송가인은 영탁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칭찬했고 영탁의 인내를 높이 평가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두 형제처럼 가깝고 자주 서로 놀린다. 다른 뉴스. 이십이일 인천본부에 따르면 이번에 전달된 생필품은 전국구 영탁 팬모임 오천구백오십구 네 사람 영탁과 경주인견이 기금을 모아 마련했다. 이불 및 패드 백 세트와 피존 백 박스 등 총 팔백칠십만 원 상당의 물품이 영탁의 부모님이 거주하고 있는 남동구 취약계층 아동에게 지원될 예정이다. 오구와탁 관계자는 오월 십삼일 가수 영탁의 서른아홉 번째 생일, 이월 초에 발표한 영탁의 신곡 이불, 그리고 어린이날을 기념해 기금을 모았다며 아이들이 희망을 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탁의 선한 영향력에 동참한다고 말했다. 신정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본부장은 길어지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취약아동시설의 운영이 어려워지고 있다며 어려움 속에서도 아동시설에 관심을 갖고 지원을 해주신 전국구 영탁 팬모임과 경주인견에 감사드린다고 답했다.